동대문역사문화공원역 유언무효소송 대응 준비. 유언무효소송은 사망자의 유언이 법적으로 무효로 판단되는 소송입니다. 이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우선 유언의 내용과 작성 시점을 정확히 파악해야 합니다. 유언의 진정성과 유효성을 검토하는 과정이 중요하며 이때 유언이 작성된 법적 요건을 충족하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유언이 작성된 시점, 작성자가 의사결정 능력을 가지고 있었는지, 타인의 압박이나 강요가 없었는지 등이 핵심적인 쟁점이 됩니다. 이러한 사항들이 불확실하거나 의심스러울 경우 관련 증거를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유언 작성 시 증인이 있었는지, 특정 방식으로 작성되었는지 확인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유언 무효 소송에 대응할 때는 신속히 법적 절차를 시작하는 것이 중요하며 법원에 제출할 서류를 정확히 준비하고 법적 논리를 명확히 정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변호사와 상담을 통해 소송 절차에 대한 구체적인 안내를 받고 소송의 진행 상황에 맞춰 적절히 대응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